오늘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이르는 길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주의로 빠지는 것이 아니고 율법의 행위를 따라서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 차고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고 크리스찬의 삶은 우리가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 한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이것은 한마디로 성령님과 동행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오직 십자가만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지요. 그래서 이런 정말 복된 삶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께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구약의 광야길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였던 것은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었습니다. 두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갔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바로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광야 같은 인생길을 인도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는지 우리가 그 음성 듣는데 예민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이하에서 이런 말씀하고 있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리라. 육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그 육체는 한마디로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하고 행동할 때 이 이기적인 욕심이 동기가 되어서 삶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은혜가 무엇인지를 모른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기적 욕심을 따라서 결정하고 행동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을 늘 악이라고 얘기해도 이것을 본인은 이런 행동을 해도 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을 챙기는 일, 이게 무슨 나쁜 일이냐 이렇게 생각하고 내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일도 서슴없이 합니다. 이 갑질 이런 얘기가 왜 나오겠습니까? 이게 전부 이게 즉 이기적 욕심이죠. 근데 이것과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서 운행하시는 성령의 소욕과는 다른 것입니다. 성령이 원하시는 뜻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별하고 우리의 삶이 이기적 욕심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면 안 되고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성령께서 원하시는 그 인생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쭉 얘기합니다. 육체의 일이라는 것은 제약된 자기, 욕심 많은 자기, 이기적 자아가 한마디로 왕이 되어서 이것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기적 자아, 이기적 욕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성적인 범죄를 얘기합니다. 물론 이 성은 하나님 주신 거룩한 것이고요. 아, 이 성은 정말 하나님 주신 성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된 욕심, 잘못된 이기적 자아, 자기만을 충족하는 이런 것을 타락할 때 성은 또 추한 모습으로 변질되고 맙니다. 원래 하나님은 이 성을 아름답게 창조하셨고 또 성을 복되게 하셨고 성을 거룩하게 하셨는데 사람이 이것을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일 중에서 성적 타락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이것은 전부 육체의 일, 이기적 자아가 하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우상숭배 주술. 이것은 이제 우상숭배는 중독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우리의 모든 삶의 기초, 우리 삶의 모든 중심, 삶의 자원은 하나님께로 받는 사람은 복된 사람이죠. 우리가 하나님 의지할 줄 모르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죠. 돈, 물질을 붙잡거나 또 이게 또 심해지면 중독. 중독은 전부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다가가고 찬양하고 거기서 호흡하고 살아가는 것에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게임에 빠지든지 도박에 빠지든지 술에 빠지든지 다른 것을 신처럼 인간의 영혼이 중독되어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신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술이라고 그러는데요. 신접하는 것이죠. 귀신과 접하는 자, 이것도 악한 것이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이거 전부 사회적 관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족 안의 관계도 중요하고요. 또 일터에서 맺는 관계도 중요하고 교회 안의 성도들 관계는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이런, 이런 관계들을 파괴하는 것은 이것은 다 육체의 일, 바로 이기적 자아가, 욕심 많은 자아가 이것을 다 깨뜨리는 것이죠. 이것을 주의하라. 그리고 술 취함, 방탕, 마지막으로는 이제 개인적인 방탕함에 빠지는 탐이, 이것을 육체의 일. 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말씀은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럼 어디 가겠습니까? 분명하죠. 하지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령의 열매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또 성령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성령께서 원하신 대로 우리 몸을 하나님께 살아있는 제사로 바쳐서 성령을 따라서 동행할 때, 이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열매는 자연스럽게 열린다는 것이죠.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붙어있기만 하면은 이 포도나무가 주는 진액을 받아서 가지에 열매가 맺는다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이처럼 성령과 온전히 연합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생각하고 또 성령께서 기뻐하신 대로 말하고 성령께서 기뻐하신 대로 행동하면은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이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희락은 기쁨의 열매입니다. 기쁨의 열매. 화평은 사람과 화평하는 것, 평화하는 것이죠. 오래 참는 것이죠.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오래 참을 수 있고요. 자비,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 양선이죠. 선을 행하는 것. 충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맡겨주신 일을 충성하는 것, 충성하는 것. 그리고 온유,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심판하거나 우리가 부정적인 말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이 설령 잘못했더라도 이 품어주는 것, 이 온유한 사람이죠. 절제. 그래서 우리가 자신을 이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을 행동을 잘 컨트롤해서 이 잘 통제할 수 있는 사람, 자기 통제죠. 셀프 컨트롤, 자기를 잘 통제하는 사람. 자, 이것은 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주신 말씀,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이다. 자기의 육체적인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서 인생을 살게 되면 우리가 죽는 순간에 썩어지는 몸 외에는, 썩는 몸 외에는 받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거둘 열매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령과 사모하는 가운데, 성령과 동행하는 가운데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삶을 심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이다. 우리가 천국의, 천국의 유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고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전도하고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충성하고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이 삶은 우리에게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열매가 금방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는 중요한 말씀이죠. 포기하지 아니하면, 이것은 계속하는 것입니다. 전도도 관계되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한 번 전도하고 두 번 전도하고 세 번 전도하고 계속 하는 것이죠. 계속 계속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속 가는 것이고요. 우리가 교회 봉사도 계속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계속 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게 되면 때가 이르면, 때가 차면 다 열매로 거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영생을 거두는 삶, 그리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사람들, 때가 되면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의숲교회 원교 성도님들에게 평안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보내시는 환경, 일터, 가정 어디 있든지 주 앞에서 성령 충만함 따라서 동행하는 가운데 성령과 함께 씨앗을 뿌리는 복된 사람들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